안녕하세요. 텐션 높은 boy 박정우입니다.
저 지금 텐션 나오거든요. 저희가 왕돈가스 먹으러 가는데요. <laughs> 왕돈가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왕돈가스!
저희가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 왕돈가스 올라갔거든요. 지금 좋거든요. 지금 텐션. <laughs> 내려와요 빨리.
나도 따라가고 있네.
못 내려와요 저기로?
이탈하셨습니다.
절로 갑니다. 돌격 앞으로. 예담 예담 방예담. 예.
야, 저거
가봐. Let's go. 당신의 힘을 보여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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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신의 힘을 콜사 콜 콜 콜 콜사 콜사라 콜 콜사 콜사 콜 콜사 콜 콜 콜사.
자, 혼자만의 리그.
야!
혼자만의 리그.
어.